네, 생방송 강원365 오늘 소식 전하기 위해서 이연희 리포터가 함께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강원365 소식요정 이연입니다. 오늘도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네, 첫 번째 소식 이연희 리포터가 준비하셨죠.
네.
여름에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를 소개해 주신다고요?
맞습니다. 여름 스포츠 하면요, 많은 분들이요, 뭐 수영, 수상 스키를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오늘 화면을 보신다면 그런 생각이 싹 없어지실 것 같아요.
그럴 만한 특별한 스포츠라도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떠오르는 여름철 최고의 스포츠, 이 짜릿함과 즐거움을 겸비한 수구의 매력 속으로 지금 함께 출발하시죠.
오늘요, 몸속까지 시원해지는 여름 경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짜릿한 수구 경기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어머, 어머. 웬 비명 소리죠?
물 위를 가르는 화려하고 짜릿한 스포츠 수구. 이 몸과 마음 모두 매력이 넘치는 멋진 선수들과 함께 올여름 무더위를 싹 씻어줄 시원한 수상 파티, 수구 페스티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보기만 해도 가슴이 탁 트이는 춘천의 한 수상 레저파크입니다. 쉽게 보기 힘든 국내 최고 수구 선수들의 경기가 시작이 됐는데요. 사실 오늘은요, 이 사람들에게 낯선 수구 종목을 널리 알리고자 마련된 2018 코리아 비치워터 폴로 페스티벌이 열린 날입니다. 이 다양한 수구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만든 굉장히 특별한 축제였습니다. 보기만 해도 정말 시원해 보이죠?
네.
근데 제가 오늘 와서 수구에 대해서 좀 볼 거잖아요.
네.
근데 뭔가 알아야지 재밌단 말이에요.
네.
수구 룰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더욱더 제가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수구는 7명이서 4피리어드, 8분씩 4피리어드를 하는 경기고요. 우선 전원 공격, 전원 수비를 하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수구는 세 가지 종목이 같이 합쳐져서 이루어지는 종목인데 레슬링, 수영, 핸드볼.
아, 핸드볼.
핸드볼 이 세 가지 종목이 합쳐져서 물 속에서 수영을 하면서 공놀이로 핸드볼을 하면서 또 격한 운동이기 때문에 몸싸움을 하면서
체력 소모가 정말 대단할 것 같죠.
그러게요.
레슬링 종목이 세 가지가 모여서 만들어진 종목입니다. 그리고 올림픽 종목입니다. 네.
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사실 검색을 해봤는데요. 강원 최고가 그렇게 상위권을 정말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강원 최고 친구들도 오늘 이렇게 참여를 했나요?
네. 네, 맞습니다. 이번 2018년도에 전국체전을 두 번 했는데 두 경기 다 저희 강원체육고등학교 선수들이 우승을 했습니다.
강원도의 자랑이자 대한민국 수구의 미래를 짊어지고 있는 전국 고교 랭킹 최강, 바로 강원체육고등학교 수구팀입니다. 자, 한눈에 봐도 예사롭지 않은 포스의 친구들, 제가 또 바로 알아봤죠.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혹시 강원 최고 학생들 맞으세요? 네. 잠깐만, 잠깐만. 근데 제가 이 공 아까 만져보고 싶었거든요.
되게 미끌미끌 거리거든요.
근데 나한테 되게 미끄러운데 어떻게 이렇게 손에 이렇게 짝짝 달라붙지? 한번 잡아보세요.
근데 너무 잘 잡아요.
잡아요, 그냥 이렇게.
정말요?
네.
역시 선수는 선수예요.
맞아요. 저 손에 뭐 찌찌 같은 거 붙여져 있는 줄
예, 남자 공이어가지고.
그러게요.
알았어요.
저 손이 되게 큰 편이거든요. 저 제 왕손이거든요.
손이 정말 크시네요, 연희 씨.
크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렇게 사심이 들어간 것 같죠?
왕손이거든요. 손이 진짜 커요.
손을 안 놓으시네요.
손에 뭐 붙인 거 아니에요?
아, 없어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난 아무것도 없는데 왜 난 안 되지?
들켰나요?
혹시 오늘 경기하는 경남 최고 선수들 중에서 가장 라이벌인 친구, 뭔가 신경 쓰이는 친구 있을까요?
아무래도 경남 최고의 주장 오재석이라고, 예, 주장 선수가 가장
이 친구도 주장이거든요.
역시 신경전을 벌이시네요.
그러면 그 선수에게 우리 카메라 보고 한마디 할까요?
네.
불타오르네.
아무리 잘해도 강원도가 우리나라 최고니까 거기서 놀도록, 거기서 놀도록.
뜨거운 선전포고를 보냈던 경남 최고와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 국내 상위권 선수들이라 그런가요? 초반부터 대단한데요?
그렇죠. 이 시작부터 후끈 달아오른 이 분위기를 타고요. 강원 최고의 선제골이 이렇게 먼저 터졌습니다.
하나, 둘, 셋! 강원 최고 화이팅!
저는 옆에서 응원을 했습니다.
아우, 잘하셨어요.
이 여유 보이시나요? 우리 강원 최고 선수들은요, 경기 흐름을 잡고 이끌어 나가기 시작을 했는데요. 계속해서 이어서 연속골까지 성공해냅니다.
아우, 대단합니다.
들어간 거죠? 이 강원 최고의 계속되는 공격에 상대팀이 맥을 못 추는데요.
경기 최고 공격하고 있는데 강원 최고 수비에 좀 막히네요, 많이.
옆에서 이렇게 일일이 설명을 해주셨어요.
지금 강원 최고 1대0 노마크 상황인데.
과연 이 절대적인 찬스의 순간을 또 잡을 수 있을까요? 과연 이렇게 골이에요.
와! 와!
와,
노이어네요, 노이어.
이거 선수들 매력에 정말 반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노이어.
그러니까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이렇게 정말 멋지게 경기를 이끌어 나가는 강원 최고 선수들이요. 마지막까지 시원하게 슈팅골을 터뜨리면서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경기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축하해요. 우! 공식적인 막 이런 정치적 경기가 아니라 이벤트적이잖아요. 근데 그런데도 정말 이를 악물고 정말 눈이 부릅뜨고 열심히 하더라고요.
네네.
가만 보면 이렇게 우리 친구들 몸에 상처가
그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수구가 비인기 종목이기도 하고 이런 이벤트 경기 때 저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있어요. 그러니까 물속에서도 몸싸움을 했거든요.
정말 체력 소모가 엄청난 운동인 것 같아요.
보여줘야 더 많은 사람들이 수구라는 종목을 알고 더 관심을
맞아요. 근데 저는 저 수영보다가 너무 귀여운 것
<laughs>
갖지 않을까
같아요.
맞아요.
해가지고 항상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앞으로 수구가 어떤 경기가 됐어요? 어떤 스포츠로 좀 자리매김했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 인기 종목 축구, 야구 같이 수구도 프로팀이 생겨가지고 관중들이 다 같이 와가지고 즐길 수 있는 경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꼭 보러 가도록
대한민국
하지만 수구가 비인기 종목이라는 말이 무색하게요. 이곳에선 동호인들의 수구 사랑도 엄청났는데요. 남녀노소, 외국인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수구의 매력을 같이 즐기면서 이렇게 스포츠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오늘만큼은 승패의 결과보다 함께 나누는 추억으로 물속 축제를 만들어 나가는 진정한 수구인들입니다.
점점 이렇게 내가 발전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고 또 단체 경기니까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서로 놀면서 서로 늘고 패스 연습하면서 하는 게 재밌어요. 패스 연습했던 걸 경기에서 써먹으면 진짜 좋거든요, 서로.
여성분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아주 재밌는 상태예요. 다. 그래서 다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축제답게 다양한 레저 스포츠도 마음껏 즐길 수가 있었는데요.
아우, 이거 즐겁겠네요. 근데 이 목소리 이거 설마 우리 Yeonhee 리포터 목소리인가요?
익숙하시죠? 저 이날 이랬어요.
어머 세상에.
너무 무서웠어요.
<laughs>
거기에 익사이팅한 놀이기구까지 이쯤 되면 정말 워터파크가 전혀 부럽지가 않습니다.
네.
이거 무서워서 저는 사실 못한다고 울었어요.
<laughs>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요?
나 못한다, 나 못한다고. 저 너무 겁이 많아졌어요.
와, 이건 처음 올라가 봤는데 너무 높더라고요. 올라가는 것도 힘들었고, 근데 그거 나올 때 이제 내려올 때쯤 되니까 다 되니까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거 다시 못 하겠어요.
저는 도전도 못했습니다. 이 수구 페스티벌에서 수구를 응용한 다양한 이벤트 또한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게 코끼리코 10바퀴를 돌고요. 수구공 잡기 게임이었어요.
요거는 연희 씨 해보셨어요?
네, 했는데 왜 편집이 됐을까요?
<laughs> 너무 흉하지 않았을까요?
저 잘했거든요. <laughs> 그런가요? 시민들도 동호회 회원들도 그리고 선수들도 한마음으로 함께 즐거운 수구공 게임을 했는데요. 이렇게 다 같이 즐기고 많이 알려지다 보면 우리가 수구공을 자연스럽게 볼 날도 금방 오리라고 기대해 봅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수구를 알고 이렇게 동호회까지 들게 되셨어요?
예, 수영 원래 하다가 알게 됐는데 너무 재밌고 매력적이고 저는 굉장히 오래 했고요. 이 친구는 얼마 안 됐는데 다들 너무 즐겁게 하고 있어요.
수구를 하고 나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달라진 점이요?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저도 할까 봐요.
아니요.
수구하면 남자친구가 생겨요?
생길라 그래요. 생길라 그래요.
당황하시네요.
아니, 되게 물속에서 더 자유롭게 수영도 할 수 있고 물에 떠서 놀 수도 있고 물에서 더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운동장에서 축구하지 마시고 물속에서 수구하세요. 파이팅!
물속에서 자유로움을 함께 만끽하고 공을 던지며 짜릿함을 서로 나누는 여름철 최고의 스포츠 수구. 올 여름은 수구의 매력 속으로 시원하게 피서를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화면으로 보기만 했는데도요, 마치 축제를 즐기고 온 것처럼 더위가 싹 가신 그런 기분입니다.
맞습니다. 제가 사실 여기 오바를 조금 보태서 얘기를 하자면 전날 이후로 저 덥다는 말을 한 번도 하지도 않았어요.
네. 아까 덥다고 하셨잖아요.
아, 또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어떡해요. <laughs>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요, 요새 보면요, 수구를 이렇게 하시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만큼 동호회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매력 있는 스포츠라는 얘기겠죠.
근데 화면을 보니까요, 물속에서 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체력 소모가 상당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수구를 하면 몸짱이 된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올 여름 정말 멋쟁이가 되고 싶으시다면요, 수구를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